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샌드팜에서 나온 봉쥬르 크로와상 샌드. 봉쥬르가 인사 아닌가? 자, 싶은데, 자, 1800원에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구입을 했고요. 110g에 줄넘기 30분짜리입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뭐 햄하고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다는데, 크로와상 번, 혼합 프레스, 크림치즈 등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영양성분은 당류가 한 10g 정도, 나트륨은 34% 정도 되어 있는데, 결이 살아있는 크로와상의 부드러운 햄이 풍성하게 신선한 크림치즈가 조화로운 유럽풍 샌드위치라고 되어 있는데, 냉장 보관 후에 그냥 차가 드시거나 크로와상의 깊은 풍미를 느끼시고 싶으면 전자레인지도 돌려서 먹으라고 되어 있네요. 반반해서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자, 하여튼 샌드팜에서 제조한 제품이고요. 자, 우선 반 먹어보고, 자, 반은 또 그렇게 먹어보도록 합시다. 데워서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크로와상 페스츄리 뭐 그런 방식이죠. 자, 이쪽에다가 자, 열어주시면 자, 뭐 치즈 들어있고 햄 들어가 있고 그 정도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뭐 이렇게 다양한 소스를 발라 있고요. 뭐 향은 뭐 약간 좀 새큼한 그런 느낌 되어 있습니다. 자, 빵부터 한번 살짝 먹어볼까요? 자, 이렇게 결결이 살아있는 페스츄리 그런 제품이죠. 그런 제품이고, 자, 먹어봅시다. 그냥 페스츄리 빵에다가 햄 들어있고 <clears throat> 햄 들어있고 야채 조금 들어있는데, 뭐라 그럴까요? 야채하고 햄은 별로 안 느껴지는 느낌 되고, 제품 분리따라 다르구나. 뭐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빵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먹어봤는데, 자, 이번엔 전자레인지 한번 데워서, 아까 얼마 데우라고 그랬지? 30초니까 반이니까 한 15초만 돌리면 되겠죠? 그래서 돌려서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는데, 자, 뭐 빵의 풍미한 맛을 <laughs> 느낄 수 있으려나? 자, 이렇게 아무래도 페스츄리도 따뜻하게 먹으면 다른 느낌이겠죠? 빵 맛은 그냥 먹었을 때랑은 좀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확실하게. 빵은 데워 먹는 게 좋겠고, 안은 그냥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안까지 먹어볼까요? 아, 뜨거워. 역시 빵하고 햄까지는 괜찮은데, 야채랑 소스 부분은 그냥 뭐 그거 부분이 애매해서, 네, 한번 나눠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번에 먹던 나초 소스 치즈 한번 찍어서 먹어보면 어떤 맛일까요? 자, 듬뿍 켜서, 자, 맛있겠다. 이거 좋다. 빵 뜨뜻한 데다가, 저거 냉장고에 있던 차가운 치즈 넣으니까, 자, 햄 쪽에도 발라봐야지. 자, 햄 쪽에도 발라서, 괜찮긴 한데 뭐 궁합이 어울리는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먹을만하다 정도 싶은 느낌이네요. 네. 하여튼 뭐 씹히는 맛이나 그런 거 조금 아쉽긴 해더라도 좀 부드러운 맛으로 드시기에 좋은 뭐 맥모닝 같은 그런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봉쥬르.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